장막이 생성됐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가서 잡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수류탄! 셋이다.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넷이다. 파티를 열어볼까?
우리 팀 든든한데?
비상! 비상! 아, 뭐가 비상이냐면 적팀 연막 네 개임. 연막이 네 명임. 미쳤어. 말 안 되는데? 그치만 사이퍼가 없다는 점. 바로 러쉬 가도 된다는 점.
수류탄! 폭탄 간다.
갓! 어!
폭탄 로봇 출동! 수류탄! 폭탄 받아라.
아하이! 아, 두 대밖에 못 맞췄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못, 못, 못 맞췄지로. 못 맞... 아! <laughs> 내가 뭘 본 거야 진짜. 이게 뭐야! 전판이랑 똑같네 씨. 많이 아쉽네요. 음. 힐, 힐. 힐.
치유해줄게.
뭐? 아니, 너무 충격적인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왜 나갔어 쟤는? 아이씨 미치겠네 진짜로.
가는 중이야.
이거죠. 어, 이게 뭔 팀이야!
폭탄 간다.
사이퍼님 제발 돌아와 다오. 내가 잘할게. 사이퍼님 다시 한번 생각해봐.
재장전 중.
응? 연결됐다고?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가서 잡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악몽은 끝났다. 수류탄! 셋이다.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넷이다. 파티를 열어볼까?
젠장 존나 무섭다. 어딘지 진짜 일도 감이 안 온다. 너무 무섭다. 그치만 무서운 티 내면 안 된다.
스파이크 클러치.
아, 너무 아쉽다.
놈들의 비밀을 밝혀내겠어.
수류탄! 잡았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내 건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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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좋았어.
체크메이트.
간식은 누가 챙겼지?
우!
폭탄 간다.
저기 누가
받아라. 폭탄 로봇 출동. 수류탄!
빨리 올라와. 맛있게 잡아줄라니까.
Amazing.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후, 큰일 날 뻔? 진짜로? 아, 사연막 개울인데? 사연막 그냥 꽁승인데요, 그냥? 라고 하기에는 아직 라운드가 많이 남았나? 그냥 A B A B A B 그냥 어? 양자택일 권법. 이봐, 난 한 번 물면 안 놓쳐. 절대 안 가지. 일로 나와봐. 너 일로 지나갈 거 다 알고 있다.
함정이 파괴됐다.
빨리 나와!
궁극기 준비 완료. 수류탄!
에이, 뭐고 이거?
가서 맛 좀 보여줘. 요동꽃이 잡아.
적 처치. 폭탄 간다. 파티를 열어볼까?
적군이 한 명 남.
체크메이트.
처치 완료.
와, 큰일 날 뻔.
수류탄! 처치. 폭탄 받아라.
오, 씨발, 아!
폭탄 간다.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을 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감옥 작동. 스파이크 설치 완료.
뒤 조심해야지. 해봐.
맞아. 이런 내 카메라가.
그 정도인가?
이게 내 세상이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좋았어. 와, 궁 뺐다. 근데 이건 좋은 것 같은데. 바이퍼 궁이면 좀 큰데.
어차피 없어지니까 다 써.
좀 쓰겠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저리 꺼져.
아, 그 swap을 하지 못한 점 대단히 죄송합니다.
사냥 시작이다. 탄 로봇 출동.
어, 뭐야, 있었어?
받아라. 좋아. 잠깐 쉬자.
공수 교대.
그래, 이게 오퍼레이터! Swap을 반드시 해줘야 되는. Swap을 반드시 해. 오퍼레이터 하면. 어? 기억해! 근데 했나 내가 swap을? 기억이 안 나지만.
걸렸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저때 점프 peek을 하려 했는데, 아니 점프하니까 바로 앞에 적이 있는 거야.
아군이
자연스럽게 그냥 숨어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앞에 가버렸어요. 아, 점프 peek 하려 했는데. 아.
수류탄!
A에서 적 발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수류탄! 받아. 폭탄 간다. 충전이 필요해.
다음엔 아프다고 빠져 그냥.
무기다. 재장전 쟤네 춤추고 싶대?
후! 근데 총을 왜 네가 먹어! 미드운야 할 것 같단 말이지?
잘가.
딱 걸려버렸죠?
가서 잡아.
<laughs> 또 걸렸죠? 체크메이트! <laughs> 체크 체크 체크메이트!
폭탄 받아라.
어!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
<laughs> 깔! 저지다. 근데 마지막에 좋은 합이었어. 장전 사운드로 주면 안 되지. 장전하면 반드시 날아가거든 나는. 어? 이걸 사운드로 줘. 딱 보니까 샷건 있어가지고 미드 운영할 것 같더라. 심리전의 신. 미쳤걸랑. 벽이 느껴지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처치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무결점 플레이.
이의 스파이크다.
매치 포인트.
놀랬잖아 하보야. 하보 나한테 억까 좀 많이 당하긴 하네. 억까가 아니야. 근데 실력이야 임마. 억까가 계속되면 그게 억까가 아니라 실력이야. 조심해.
제
야 세이지야, 할 거 남겨놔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야 이거 에이스 뺏어!
수류탄!
A 준비 완.
아 뺏어야 되는데. 아
수비팀 승리.
나쁜 놈 힐 안 준 새끼. 잘해. 아 깔끔했습니다. 그래 엠브이피 너무나 훌륭하고 <laughs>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거야 깔끔 스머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레전드 플레이를 더 빨리 볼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